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즈는 4연승을 달리며 2위 LG를 승차 없이 따라붙었다. 삼성은 SSG 랜더스와 주말 3연전을 스윕하면서 56승 2무 48패, 승률 538를 기록했다. LG는 54승 2무 46패, 승률 540로 승률 1위 차이다. 그러나 고민거리가 있다. 새로운 외국인 타자 카데나스의 몸 상태다. 삼성은 올스타 브레이크 때 외국인 타자 맥키넌을 방출하고 카데나스를 총액 47만 7천 달러, 연봉 32만 7천 달러, 옵션 10만 달러, 이적료 5만 달러에 영입했다. 7월 중순 삼성에 합류한 카데나스는 6경기에서 타율 3할 4푼 8리, 23타수 8안타, 2홈런 5타점 2득점 출루율 375, 장타율 696, OPS 1.072를 기록했다. 그런데 지난 7월 26일 대구 KT전 도중 허리 통증으로 교체됐다. 이후로 지금까지 경기에 출장하지 못하고 있다. 삼성은 카데나스를 1군 엔트리에서 제외시키지 않고 회복을 기다렸다. 카데나스는 지난주 잠실 원정에 동행하지 않고 대구에 남아서 재활 훈련을 했다. 가벼운 러닝, 배팅 훈련까지 소화했다. 주말에 배팅 훈련까지 실시했으나 경기에는 출장하지 못했다. 어느새 부상 이후 열흘이 지났다. 박진만 감독은 결국 카데나스를 향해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 박 감독은 지난 주말 카데나스의 몸 상태에 대해 선수 본인한테 직접 물어보라는 말로 뿔난 감정을 표출했다. 병원 검진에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나왔으나 카데나스는 아직 경기에 출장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주말 경기에는 출장할 것으로 예상했으나 이마저도 불발됐다. 카데나스가 태업을 하는 것은 아닐 것이다. 잔부상을 조금 참고 뛸 수 있겠지만 외국인 선수는 대체로 몸 상태에 조금이라도 이상 없이 완벽하게 회복됐다고 느껴야 출장하는 편이다. 감독 입장에서는 지상 없다는 병원 검진에도 열흘 가까이 출장하지 못하는 것이 답답하다. 삼성은 카데나스 외에 햄스트링 부상이었던 박병호, 종아리 부상이었던 구자욱이 1군에 복귀했다. 구자욱과 박병호는 지명타자와 대타로 출장하고 있다. 주축 타자 3명이나 빠져 공격에서 아쉬움이 있었던 삼성은 베테랑 강민호를 중심으로 젊은 타자들이 분발하면서 4연승을 이어갔다. 삼성은 팀 타율 2할 6푼 7리 2 최하위다. 맥키넌이 3할 타율임에도 장타력이 부족해 교체했다. 카데나스는 비록 출장 경기수가 적지만 인상적인 장타력을 보여줬다. 좌타자들이 많은 삼성 타선에서 우타자인 카데나스의 장타를 기대하고 있다.
결국 열흘이 지났다. 좋아지면 좋아지면 하다가 28명이 아닌 27명으로 열흘을 뛰었다. 삼성 라이온즈의 새 외국인 타자 루벤 카데나스가 허리 통증을 느낀 게 지난 7월 26일 대구 KT 위즈전이었다. 1회 말 첫 타석에서 헛스윙을 하다가 허리에 통증을 호소해 교체됐고 이후 출전을 하지 못하고 있다. 병원 정밀 검진 결과에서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아 빨리 돌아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돼 카데나스는 1군 엔트리에 남아있었다. 그런데 카데나스는 계속 통증을 호소했다. 최근에 통증이 없어서 훈련을 시작했지만 여전히 출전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 결국 삼성 박진만 감독이 폭발했다. 박 감독은 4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SSG 랜더스와의 홈경기에 앞서 카데나스의 상태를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나에게 묻지 말고 본인에게 물어보라 라고 했다. 그동안 거의 매일 카데나스의 몸 상태를 브리핑해주면서 돌아오기를 바랐던 박 감독의 마음이 돌아섰음을 알 수 있는 장면이었다. 박 감독은 언제 나갈지 모르겠다. 몸은 괜찮다는데 라고 하더니 도저히 솔직히 결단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하다라고 했다. 의미심장한 표현까지 했지만 그 결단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다. 박 감독은 다시 한번 나에게 물어볼 게 아니고 본인에게 물어보시라. 괜찮다고 하는데 모르겠다라고 차갑게 말했다. 더 이상은 카데나스에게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이기도 했다. 카데나스는 데이비드 맥키넌을 보내면서 데려온 타자다. 맥키넌은 72경기서 타율 2할 9푼 4리, 272타수 80안타, 4홈런 36타점을 기록했다. 출루율이 0.381인데 장타율이 중심타자임에도 0.386에 그쳤다. 장타자를 원했던 삼성은 결국 결단을 내려 카데나스를 데려온 것이다. 초반엔 기대감을 높였다. 6경기서 타율 3할 4푼 8리, 23타수 8안타에 2홈런 5타점을 올렸다. 7월 21일 대구 롯데전서는 끝내기 역전 투런포를 쏘아올리며 단숨에 삼성 팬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허리 통증으로 빠진 뒤로는 몸을 사리는 모습이다. 병원 검진에서 별 이상이 없다는데 의지를 보여주지 않고 있다. 박 감독은 매일 카데나스의 몸 상태를 알려줬다. 갈수록 카데나스는 좋아지고 있었다. 통증이 사라졌고 가볍게 쳤을 때도 괜찮았고 정상적인 타격을 해도 문제가 없었다. 그런데 경기에 뛰지 않으니 복장이 터질 노릇, 5일은 카데나스가 빠진 지 열흘째라. 만약 카데나스가 열흘 이상 빠진다고 판단해 27일 1군 엔트리에서 제외했다면 다른 선수에게 기회를 줄 수 있었다.
어정쩡하게 기다리다가 열흘의 시간이 지나고 말았다. 그래도 삼성은 카데나스가 빠진 7월 27일부터 6승 2패의 좋은 성적을 올리며 2위 LG 트윈스와 승차 없는 3위가 됐다. 박 감독은 4일 SSG에 8대3으로 승리한 뒤 타선에서 골고루 자신의 역할들을 잘해줬다며 작전 수행 능력은 물론 장타가 필요할 때는 장타를 생산하며 완벽한 플레이를 보였다. 팀워크와 집중력이 좋아지면서 팀이 더 강해지고 있다고 말했다. 박 감독이 말했던 결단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당장은 1군 엔트리 제외일 수도 있다. 부상자 명단으로 소급 적용해 빠질 수도 있다. 극단적이긴 하지만 나아가서는 퇴출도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다. 현재 똘똘 뭉쳐 위기를 헤쳐나가고 있는 선수단의 분위기도 생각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일단 박 감독은 더 이상 카데나스에 대해 얘기하지 않겠다고 하며 더 이상 선수에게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